자, 개념 익히기 14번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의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뭐 여러분 여기 보면 뭐 막 적혀 있다, 그지? 위에 거 절대 보고 풀지 마세요. 위에 거 보고 풀었으면 잘못하신 거예요. 그리고 공식도 외우는 게 아니라 설명을 하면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360으로 쪼개가지고 뭐 이런 말을 해주시면 좋겠네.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하라. 자, 중요한 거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지금 무엇을 가지고 구하고 있다고? 중심각의 크기랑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를 가지고 구했다라는 거야. 자, 말로 해볼게요. 시작. 한 바퀴 휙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2파이 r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얘가 360등분으로 쪼갠 다음에 120개 가져갔어 라고 얘기하면 되죠. 약분하면 얘는 3분의 1이잖아. 그지? 3분의 1이고 얘는 곱하니까 8파이야. 8파이. 불편하긴 하다 좀, 그지? 그래서 3분의 8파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뭐 이 정도로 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자, 2번 봅시다. 2번. 자, 한 바퀴 휙 돌리면 둘레가 12파이가 될 거예요. 그죠? 반지름의 2배 해서 그냥 파이 붙이면 되니까 곱하기 360분의 얼마? 60이라고 얘기하면 되죠. 축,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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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6분의 1이니까 답은 2파이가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이건 그냥 풀 수 있잖아. 누가 봐도 90도인데. 자, 이 정도면 우리 90도면 진짜 인간적으로 그냥 4분의 1 아니겠니? 피자를 생각해도 되고, 여러분 운동장을 돈다고 생각해도 되고, 그지? 그래서 얘는 16파이 곱하기 얼마? 4분의 1. 그래서 칙칙 하니까 4파이다 라고 푸는 게 더 아름다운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넓이를 구하라. 120도네요. 이번에 좀 물어볼까? 감각적으로 120도야. 여러분 120도. 한 바퀴 휙 돌린 거에 얼만큼 될까요? 120도. 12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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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의 1이죠. 그죠? 360분의 120인데. 이제 120. 그래서 3분의 1, 파이는 어느 64네, 그죠? 제곱하니까 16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약분하니까 얘는 3이 되고 3분의 16 파이가 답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네. 자, 2번. 자, 2번도 마찬가지 60도예요. 좀 특별한 각이잖아. 60도는 360도의 몇 분의 몇일까요? 6분의 1인 것 같은데. 자, 한번 해보자. 일단 휙 한 바퀴 돌리면 넓이가 피자를 내가 다 먹으면 얼마냐면은 36파인 거야. 그죠? 곱하기, 자, 얘를 360으로 쪼갠 다음에 60개를 가져간 거네. 그럼 0, 0, 0 하니까 6분의 1이고요. 다시 6으로 약분하니까 6, 6파이가 답이 됩니다. 예, 이것도 쉽다, 그지? 똑같아. 90도잖아. 4분의 1. 이 정도는 보여야지. 자, 한 바퀴 휙 돌려서 내가 피자를 다 먹으면 64파이나 먹는데 그 중에서 4분의 1만 먹을 거야. 됐나요? 그럼 얘는 16인가요? 6, 4, 24. 그렇죠? 16파이가 답이 됩니다.
자, 3번. 이제 거꾸로 하는 거지. 3번 거꾸로. 자, 이번에는 호의 길이가 줘졌어요. 뿅! 그리고 반지름도 줘졌네. 자, 그러면 그대로 하시면 되죠. 얘를 지금 한 바퀴 휙 돌리면 18파이가 나올 거예요. 여기 9 써주면 되겠지? 걔를 360으로 쪼갠 다음에 x만큼 가져갔더니 걔가 2파이가 됐다. 이렇게 된 거지. 됐죠? 자, 18을 혹시 약분이 가능하다면 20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 파이 파이도 없애버리면 정리하면 20분의 x는 2가 됩니다. 양변에 20을 곱하겠죠? X는 40. 그래서 x는 40이 되죠. 그래서 40도가 된다. 각도는. 자, 반지름 길이가 12. 자, 그림 없이 한번 해보자 라는 거네. 그림 없이. 자, 한 바퀴 휙 돌려요. 한 바퀴 휙 돌리면 지금 호의 길이니까 반지름을 가지고 뭘 구해야 되냐면 원 넓이가 아니라 원 둘레를 구하셔야지. 한 바퀴 휙 돌리면 2파이 곱하기 12. 그죠? 요렇게 원의 둘레가 나오고요. 곱하기 얘를 360으로 쪼갠 다음에 x만큼 가져가면은 얼마가 된다고? 9파이가 된대요. 됐죠? 자, 12가 혹시 약분이 된다면 바로 약분을 해서 12는 30으로 만들고요. 다시 2를 한 번 더 약분해서 얘가 15가 되게 만드십시오. 자, 파이 파이 지워서 없애버리시고요. 정리하면 15분의 x는 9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양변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지? 네. X는 9 곱하기 15가 되겠지? 계산하시면 되겠죠? 135도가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4번은 반대로 또 이제 원 넓이를 가지고 뭐야? 얘는 둘 다 있네요. 아, 요거는 이제 반지름을 구하랍니다. 이제 반지름. 아, 귀엽죠? 자, 반지름. 자, 한 바퀴 휙 돌리면 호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당연히 원 둘레 가지고 구해야지. 자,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45를 했더니 걔가 얼마가 됐다고? 파이가 됐다고. 파이니까 1파이다. 그죠? 1파이. 쫄지 마시고 파이 하나 있다고 뭐지 이게? 이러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45도니까 얘를 쪼개면 8분의 1이 나올 거거든요. 계산해 보시면 이 약분되면 결국 파이 r 곱하기 4분의 1은 파이가 되지. 그럼 파이 파이 지워버리면 당연히 r은 4가 나오겠죠. 반지름은 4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 자, 그림 없이 가자. 그림 없이. 자, 마찬가지 호의 길이니까 나는 원둘레를 구할 건데, 반지름이 없어. 모르니까 그냥 모른다고 두는 거야. 반지름 길이를 모르니까 반지름 길이를 R이라 두는 사람도 있고, 반지름 길이를 A로 두는 사람도 있고, 반지름 길이를 X로 둘 수도 있죠. 이번에 한번 A로 한번 더 볼까요? 2파이 A가 되겠죠. 반지름 길이가 A니까 곱하기 한 바퀴 휙 돌렸으니까 360도. 그리고 몇 도 가져갔고, 150개나 가져갔네요. 많이도 가져갔다. 그랬더니 호의 길이가 10파이가 됐다. 이거죠. 자, 이제 파이 파이 지울 수 있겠죠. 왼쪽 오른쪽이 똑같으니까 도도 떼시고 0도 약분하시고.
자, 됐습니까? 여기 있는 2를 약분하면 18이 되겠지. 3으로 약분하면 얘는 5가 되고 3으로 약분하면 얘는 6이 됩니다. 따라서 6분의 5a는 10이 나오죠. 따라서 a는 10 곱하기 5분의 6이 됩니다. 그죠? 역수에서 넘어가야지. 약분하면 2가 되니까 곱하면 12가 되겠네. 되죠? 똑같아. 이제 넓이 주어진 거야. 이제 부채꼴의 넓이 가지고. 자, 문제에서 뭘 갖고? 부채꼴의 넓이가 주어졌어요. 부채꼴의 넓이가 주어졌어. 반지름도 주어졌어. 나 뭐 구하라고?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래. 넓이니까 한 바퀴 휙 돌렸을 때의 원의 넓이 가지고 해야겠네요. 원의 넓이. 반지름 길이가 6이니까 원의 넓이는 36파이고요. 걔를 360으로 쪼갠 다음에 360개로 쪼갠 다음에 x만큼 가져갔더니 결국 5파이만큼만 남더라 라는 거죠. 자, 그럼 360이랑 36을 약분할 수 있잖아. 그럼 10이잖아. 그죠? 파이 파이 지울 수 있죠? 파이 파이 왼쪽 오른쪽 똑같은 거 정리하면 10분의 x는 결국 5가 되잖아요. 따라서 x는 50이 답이 되겠다. 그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시자. 자, 6번 건너뛰었다. 6번에서는 마찬가지. 이번에는 부채꼴의, 자, 핵심은 이거예요. 부채꼴의 넓이야. 그지? 부채꼴의 넓이가 주어지고 얘기를 하래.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과 중심각 갖고 구하는 거야. 근데 반지름을 몰라. 그래도 부채꼴의 넓이니까 한 바퀴 휙 돌린 원의 넓이, 피자 전체의 넓이 2파이 r을, 어머나 왜 2파이 r하니? 부채꼴 넓이라며. 원의 넓이 해야지. 파이 r 제곱에서 360만큼에서 120만큼 가져갔어. 그랬더니 넓이가 12파이가 된 거야. 이거 약분 가능하잖아. 3분의 1이잖아요. 그리고 파이 파이는 지워도 되겠죠? 약분 가능하니까. 자, 그러면 결국 3분의 1 r 제곱은 12가 되고요. r 제곱은 36이 됩니다. 따라서 r은 6이죠. 빰빠밤. 그래서 r은 6이 됩니다. 자, 중심각의 크기가 90도. 귀엽지 않네. 중심각의 크기가 90도랍니다. 그냥 생각을 해볼 거야, 이거는. 심심하니까. 자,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그랬으면 우리가 도형이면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잖아. 그림은 좀 엉성하네요. 자, 요 넓이가 4파이야. 그러면 전체 원의 넓이는 얼마겠어요? 16파이겠지. 4배 하면 되니까. 그러면 파이 r 제곱은 16파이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잖아. 파이 파이 지우고 r은 4가 나올 수도 있네요.
방식은 여러 가지. 식 공식에 맞춰서 하나하나 하나 연습도 분명히 시키고 있고요. 하셔야 되고요. 개념보다는 공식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개념으로 할 거면 그림도 좀 그려보고 천천히 생각해서 비를 이용한다는 그 감각을 계속 길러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빨리 푸는 건 그렇게 좋은 풀이는 아니야. 지금 여기에선. 습관을 기르는 게 먼저니까요. 그래서 14번은 천천히 한번 그림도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비율에 대한 거를 얼마나 잘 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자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여기 좀 정리해도 잘 되어 있지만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할 때는 당연히 원의 둘레를 가지고 동일한 비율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를 갖고 구할 때는 원 넓이를 가지고 생각을 하자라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